안녕하세요. 한 시간 운동을 하고 왔는데요. 운동하면서 생각이 나더라고요. 아, 이런 방송을 해야겠다. 그래서 지금 무슨 얘기를 하려고 하느냐면, 예전에 저희 아버지께서 주식을 한 30년, 40년 하셨는데, 신문이 3개가 왔어요. 아침마다. 조선일보, 매일경제신문, 동아일보 이런 식으로 왔던 것 같은데, 거기서 이제 매일경제신문 이런 거 보시면 주식을 하시니까 엄청 기사를 열심히 보셨죠. 근데 이제 요즘은 이제 시대가 바뀌어서 스마트폰이나 컴퓨터로 많은 정보를 볼 수가 있죠. 근데 이제 암호화폐 거래소 코인 같은 경우에는 정보를 어디서 볼 수 있을까요? 유튜브로 공부를 하면 될까요? 그래서 그거를 알려드리려고 방송을 켰네요. 어디서 보시면 되냐면 바로 여기입니다. 블루밍비트. 이 앱을 까시고 들어가시면 거의 매일경제신문, 주식으로 얘기하면 매일경제신문, 옛날로 얘기하면 그런 정도 기사라고 생각하시면 되고, 여기가 제일 빠른 것 같더라고요. 그래서 보면은 지금 폴리곤 하드포크 업그레이드 시작했다 이런 거 떠있고, 큰 타이틀만 보면 골드만삭스가 어쨌네, 물가가 어떻고, 케빈 오리어리 이런 사람들 보면은 이런 기사가 가상자산 붕괴된다고 FTX 사태 이후로 더 붕괴될 거라 얘기 나왔는데, 코인은 늘 항상 나오는 얘기잖아요. 비트코인 빵원된다, 없어진다. 신경 쓰실 거 없습니다. 늘 그렇게 나오는 얘기들입니다. 그러니까 이해가 안 되는 게 이해를 못 하실 수 있어요. 우리나라 사람들은 코인을 하면 코인이 없어진다, 막 가치가 없다 이런 얘기 막 하는데, 그 진짜 선물, 해외는 선물을 하잖아요. 코인이 선물이 있단 말이에요. 뭐 선물 투자를 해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롱이 있고 숏이 있잖아요. 빠지는데 투자하면, 비트코인 빠지면 돈을 번다니까요. 뭐 돈의 가치가 없어지는 사람이 있으면 돈의 가치가 올라가는 사람이 있는데 이게 없어지겠냐고요. 참 답답한 소리를 하는 거죠. 아무튼 그렇고요. 뭐 이렇게 이제 블루밍비트 여기서 보시면은 정보를 가장 빨리 볼 수가 있다. 궁금한 거를 해소할 수 있다. 뭐 이 얘기를 알려드리려고 방송을 킨 거고요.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.